좋은 제품과 합리적인 가격, 그리고 절대 지치지 않는 끈기와 노력, 그 다음에 홍보. 안녕하세요, 강콜입니다. 요즘에 성인용품 창업에 대해서 관심 있으신 분들이 정말 많으신 것 같아요. 매장에 오셔서 성인용품 장사 어떻냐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시고, 얼마 전에도 멀리서 오셔가지고 어떻냐고 또 물어보시더라고요. 성인용품점 창업 계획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자주 하는 질문 몇 가지만 간단하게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보통 저한테 다 물어보고 궁금해 하시는 건 100% 다 똑같아요. 일단 첫 번째로는 마진입니다. 저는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성인용품점을 하면 마진이 높아서 쉽게 돈을 많이 벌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이건 정말 잘못된 생각입니다. 제가 이 장사 왜 하려고 하세요? 물어보면 남는 게 많아서 돈을 많이 벌 수 있다고 하던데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그건 손님들한테 물건을 비싸게 팔아서 마진을 많이 남기기 때문에 그런 말이 나오는 거예요. 성인용품을 합리적인 가격에 팔면 마진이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물론 매장마다 상황에 따라서 가격 차이가 조금씩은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10만원짜리를 20만원, 30만원에 판매를 하니까 많이 남죠. 꾸준히 돈을 잘 버는 성인용품점은 좋은 제품을 가져와서 합리적인 가격에 제품을 많이 팔기 때문에 돈을 잘 버는 거예요. 두 번째로는 창업 비용입니다. 매장 오픈 비용. 창업 비용은 보증금, 인테리어, 제품, 크게 보면 이 세 가지가 끝인 것 같아요. 오픈할 매장의 위치가 좋고 평수가 넓으면 월세도 비싸고 그만큼 인테리어 비용도 올라가겠죠. 반대로 평수가 작고 위치가 안 좋으면 월세도 줄어들고 인테리어 비용도 줄어들겠죠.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적게는 몇천만 원, 많게는 몇 억까지 비용이 들어갈 거예요. 세 번째는 한 달에 얼마나 버는지, 매출이 얼마나 되는지 이걸 진짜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이건 성인용품점 뿐만 아니라 모든 장사가 다 똑같아요. 이건 본인이 얼마나 노력을 하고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수익이 많이 달라집니다. 성인용품점 하면 월 500 벌어요, 1000 벌어요, 2000 벌어요 이런 말이 혹해서 창업하면 정말 큰일 나요. 그렇게 모두가 다 돈을 잘 벌면 다들 성인용품 사업하지 않을까요? 두 번째와 세 번째는 정말 당연한 건데도 제일 많이 물어보세요. 확실하게 답을 줄 수 없는 부분인데도 제가 숨긴다고 생각을 하는 건지 좀 서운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추가적으로 몇 가지 말씀을 드리면 성인용품 사업이 생각보다 정말 힘든 사업입니다. 같은 업종에서 공격도 많이 들어오고 여기저기 홍보하면 다 유해게시물이라고 해서 다 정지시키고 제품과 가격으로 소비자를 만족시키지 못하면 경쟁에서도 밀리죠. 실제로 별로 좋지도 않은 제품을 좋은 제품인 것처럼 판매하는 매장도 많아요. 손님을 속이려고 하지 말고 정직한 모습으로 신뢰를 쌓아야 돼요. 그리고 성인용품 사업할 때 당연하면서도 중요한 건 좋은 제품과 합리적인 가격, 그리고 절대 지치지 않는 끈기와 노력, 그 다음에 홍보. 그런데 제일 중요한 건 이렇게 노력을 해도 폐업을 하는 용품점들이 진짜 정말 많다는 겁니다. 대박집이 한 개면 쪽박집이 9개는 되는 것 같아요. 먹고 사는 문제가 걸려있기 때문에 신중하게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언제나 좋은 제품만 판매하고 강콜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